그 전날 깨달았더라면 정말. 그런데 저는 제 국민학교 6년 동안 왜 그 선생님의 그 소견서 있잖아요. 통지표에 우리 학생은 머리는 좋으나 노력이 부족함. 저는 신앙생활 노력하지 않아도 되는 줄 알았어요. 그냥 우리 교회 오는 거 자율적으로 오는 거 아니에요? 우리 교회 오는 거 내가 선심 쓰듯 오는 거 아니에요? 왜? 성도의 머리 숫자 하나씩 더 늘어나는 걸 목사님들은 좋아하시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머릿수 채워주고 의자만 하나 이렇게 딱 앉아주는 것이 얼마나 큰 일을 하는 건데요. 특히 나 같은 탤런트가. <laughs> 그렇게 저는 되게 되게 아주 뭐랄까 건방지게 신앙생활을 했어요. 물론 목사님들이 그렇게 만들기도 했죠. 자꾸 앞에 내세우고 자꾸 자꾸 우리 교회 누가 나와 누가 저는 그거를 그냥 내가 할 도리, 난 교회에서 내가 이렇게 큰 몫을 한다라고 생각을 했었어요. 그래서 저는 내가 교회 나가주는 게 어딘데 라고 생각을 하니까 성경 공부 통과, 그래서 집사되고 여전도 회장 됐고 뭐 하나님 성경 몰라요. 하나님에 대해서 잘 몰라요. 전도 못해요. 기도 못해요. <laughs> 예배 열심히 안 드려요. 제가 예배 드리는 것은 난 복받기 위해서 예배 드리는 거예요. 주일날 제가 교회 오는 것은 교회 안 오면 그 다음에 일주일이 껄쩍지근하니까 오는 거예요. 한 주일 동안 왠지 지난주에 교회 안 가서 이런 일이 생긴 것 같아. 지난주에 교회 안 가서. 그렇잖아요? 저는 20년 동안 늘 그랬어요. 예수 믿고 25년은 그래도 좀 그렇진 않았어요. <laughs> 받은 은혜가 있으니까. 그런데 20년 동안 그랬습니다. 그러다가 나중에는 어떻게 했냐면 오늘의 운세를 보기 시작했어요. 그게 성경보다 훨씬 이해가 쉽더라고요. 오늘의 운세가. 어느 날 성경을 딱 피면은 뭐가 풀린대요. 성도들이 그렇게 얘기를 해요. 하다못해 찬송가도 자기가 문제 있을 때 딱 피면은. 그래서 저도 딱 펴봤어요. 근데 이해가 안 가요. 맞는 것 같기도 하고 꿈 해몽하는 것처럼 막연해요. 근데 오늘의 운세는 뭔가 이렇게 좀 우리들한테 좀 이해가 쉽게 풀어서 그렇게 저는 하나님을 의지하기보다는 옛 구습, 예수 믿기 전에 제가 절에 다니고 부적을 쓰고 점쟁이들하고 친구 삼아 놀러 다니고 외국에서 누가 오면은 점쟁이 집으로 안내하고 예수 믿고도 점쟁이 집 알아놨다가 오면 관광하듯이 투어하듯이 유명한 점쟁이 집 가서 밤을 새워 번호표 타가지고 집사가 그러고 앉아있고 그랬던 저였거든요. 안 가, 안 가 하면서도 나는 안 간다고 했어요. 그걸로 끝이에요. 내 마음은 안 간다고 했는데 가지는 거예요. 그래도 난 양심이 조금은 이제 난 안 간다고 했거든. 근데 억지로 끌려왔어. 그거였어요. 그리고 또 하나 그날 감사한 두 번째는 예수님께서 하필이면 그날 재림하셨더라면, 그날 그래서 재림하지 않으셔서 감사했습니다. 오늘 만약에 예수님이 재림하신다면 이 자리에 계신 여러분들 다 예수님 볼 수 있을까요? 아멘. 네. 오늘 이 교회의 성도님들은 전부 예수님을 오늘 당장, 아니 내일 당장 재림하셔도 문제가 없는 <laughs> 그런 성도님이신 거 믿고 감사합니다. 저는 그날 예수님이 재림하셨더라면 저는 그 예수님께서 내 이름을 부르지 않으셨을 것이고 저도 예수님을 바라볼 수가 없었을 것이고 예수님의 재림 나팔 소리를 저는 듣지 못했을 거예요. 왜냐하면 저는 영적으로 심각한 장애자였기 때문에요. 저는 그날까지 귀머거리요 벙어리요 장님이었습니다. 앉은뱅이였습니다. 손마른 자였습니다. 그랬는데 정말 그 순간 우리 주님께서 손 묶어놓고 내 영에 손을 풀어주셨고 무릎 꿇려 앉혀놓고 앉은뱅이를 낫게 해주셨고 그 감옥에서 사방이 다 막힌 그 감옥 문전에서 제 영 눈에 눈을 귀를 입을 다 열어주셨습니다.
아멘. 아멘. 아멘.
그래서 저는 귀로만 들었었더니 이제야 주를 눈으로 봅니다.
아멘.
그래서 수갑을 차고 오는 주 앞에 회개합니다. 예수쟁이 25년 만에 이제는 내가 어디로 가는지 분명히 알았습니다. 이젠 죽음 죽음 죽으면 끝이야라는 말은 절대 안 할 겁니다.
아멘.
예수 믿으면서도 자살, 예수 믿으면서도 정말 죽음이 끝이라고 생각하면서 지옥 천국을 무시하면서 살았던 저 그날 그 전날까지 죽어봐야 지옥이 있는지 천국이 있는지 알 거 아니냐는 식으로 생각하면서 예수 믿던 저였어요. 지옥, 천국, 죽음 심각하게 받아들이지 않았고 죽음이라는 이름 두 글자는 재수없는 글자였어요. 죽음이라는 말은 하기도 싫었고 장례식장에 가기도 싫었고 응급실에 가기 싫어하던 집사였습니다. 그런데 그날 죽어야 천국 가지요. 죽어야 하나님 만나지요.
내가 잘 살다 죽어서 재판장 되신 예수님 앞에서 상급 판결받고 면류관 판결받고 저는 천국 가서 정말 하나님 아브라함의 품에 안길 것처럼 저는 그곳에서 행복하게 살 그 준비를 그날부터 해도 늦지 않지요라고 하나님께 기도했어요. 내 나이 55세입니다만 지금까지 긴 날 살아오면서 하나님 무시하고 살았는데 이제 살 날이 얼마나 산 날보다 짧을 것이고 기약 없는 날이고 내가 내일 죽을지 모레 죽을지 모르는 이제 늙은 나이지만 이제부터 예수 믿어도 이제부터 내가 철저하게 주 안에서 이제 나를 죽이고 온전히 내 안에 예수 그리스도만 살아서 이제 나는 살아도 주의 것 죽어도 주의 것 주님이 계시니까 내가 있다라고. 그러면서 오늘부터 이제는 기도로 방법 삼고 살겠습니다. 세상 방법 삼지 않고 내 방법으로 삼지 않고 내 안에 왕좌에 내가 앉지 않고 오직 주님 방법으로만 그렇게 철저하게 예수에 미쳐버리겠습니다. 오늘부터 미칠게요. 나이 55세 오늘부터 나는 정말 미칠 것이 생겼는데 하나님 안에 미치겠습니다. 나는 세상 속에 미치고 싶었, 그러니까 세상 속에 미치는 것보다 내 자신이 돌아버리고 싶어. 왜 돌아버릴 것 같아? 말 많이 하죠. 정말 돌아버리고 싶은 때가 많았었던 시절이었거든요. 그리고 예수 믿기 전에도 처녀 때도 그랬고 방송하면서도 좀 돌아버리고 싶을 때가 참 많았어요. 그리고 내 집이 막 무덤 같았을 때가 너무 많았고 내 집은 철창 없는 감옥일 때가 너무 많았고 유명인 공인이라는 것 때문에 밖에 나가서 내 멋대로 행동하지 못하고 친구들에겐 철저하게 위선을 떨고 나는 행복한 것처럼 하고 살아야 되니 내 집에서 도문불출할 때가 많았고 나는 예수 믿기 전에는 3년간 불면증에 시달렸고 내가 공인이기 때문에 배우자고 시집가더니 또 이혼의 소리 듣지 않으려고 철창 없는 감옥을 만들어서 우울증 중증에 시달리면서 대인기피증에 시달리면서 정신병원에 가기 직전이면서 어떻게 죽어야 내가 아름답게 죽을까 호시탐탐 자살, 동반자살, 자식들하고 동반자살을 생각하면서 그렇게 첩첩이 감옥, 철창을 한 겹이 아니고 두 겹, 세 겹, 네 겹 해놓고 밖에 나갈 때는 가면을 10개쯤 쓰고 나가서 나는 행복한 척 그렇게 살았던 그런 시절도 있었는데 나는 그날 그 자리에서 나는 예수에 미쳐버리겠다고 그날부터는 저는 결단하고 미치기로 했습니다. 그러니까 미쳐서 세상으로 뛰쳐나가는 미친 여자가 아니고 예수 안에 미친 여자.
아멘. 아멘.
그리고는 세 번째 또 감사한 것은 그날 이 땅의 종말이 아니어서 감사했습니다. 오늘 이 땅의 종말이 아닌 거, 오늘 정말 하나님을 잘 모르시는 분들 계시다면, 구원의 확신이 없으시다면, 십자가에 예수님이 왜 돌아가셨는지 그 의미가 나와는 상관이 없다라고 생각하시는 분이 계시다면, 오늘 예수님이 재림하지 않으신 것, 오늘 이 땅에 종말이 아닌 것 감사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왜냐하면 그분은 알곡 속에, 이 알곡 속에 알곡인 척 섞여 있는